기분 전환. 어, 산은, 산월족의 퇴치에도 실패한 엄백호는 의기소침해진다. 시리에 빠진 엄백호를 달래주기 위해 엄연은 사냥을 제안하는데, 이게 지금 엄백호전이 처음에 이제 메뚜기와 한 판을 했어요. 그래서 메뚜기한테 지고, 어, 이제 마을에 출몰한 산월족들이 이제 막 도적질을 하거든요. 지키러 출발했지만, 음, 졌어요. 그래서 메뚜기한테 일 패, 산월족한테 일 패. 그리고 이제 기분 전환으로 맹수를 사냥하려고 하는데, 어, 이 플로우, 플로우상, 어, 또 의기소침해지겠죠. 총 오 회로 된 연입니다. 서두르십시오, 형님. 산월족이 쫓아왔나봐요. <laughs> 너무 좋아. 엄백호의 구, 일행은, 어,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져 집으로 돌아온다. 하지만 마을에 있던 관군들과 백성들은 모두 산월족에게 당하고 만다. 모두가 형님을 욕한다 하더라도 저에게는 형님이 우상입니다. 엄연은, 어, 손책한테 이제 사신으로 보내졌다가 목이 잘려서 죽고 말죠. 어흥 한번 하지 않을까요? <laughs> 어흥. 양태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옹. 아, 이제 야옹이라고 하네. <laughs> 귀여워. 응, 야옹. 그날 호랑이와 고양이의 울음소리는 밤늦게까지 울려 퍼졌다. 여기에 나오는 애들 중에 정상 없어요. 이제 사냥을 떠난다고 하는데, 음, 했, 해야겠어, 흥. 알겠습니다, 옹. <laughs> 맹수를 탐색한 후 사냥하면 돼요. 굉장히 간단한 거고, 어, 이십 천 이내에 끝내야 되고 이십 부대 이상 퇴각시켜야겠네요. 이쪽에 가면 나오지 않을까?
<laughs> 나설 시간인가?
뭐야.
주먹이 곧 무기라네. 호! 자, 개전이다!
아, 나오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런 데도 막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먼저 걸어줄게. 이십구 렙? 이러면 뭐 그냥 할 것 같고, 엄백호는 바로 아래로 달려도 될 것 같아요.
자, 개전이다!
음, 같이 공격했을 때 죽일 수 있는 걸로.
맨몸으로 상대하지.
아, 숲에서 싸울 거야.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이 산악기병이 기병인데 산에서 세요.
나설 시간인가?
제가 지원하지요.
산악기병이라서 그렇죠. 근데 산에서 센 기병이 존재한가요? 현실 세계에 존재해요? 산악, 산악에서 강한 기병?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엔드러브님 안녕하세요. 고라니 타고 있나 보네. 그럼 기병, 기병, 기가 탈기자니까 뭐 고라니를 타도 기병이긴 하겠지?
나설 시간인가?
봐봐, 이쪽으로 내려가면, 평지로 내려가면 좀 약해져요.
자, 힘을 드리지.
아, 또 저 또 목재가 또 다 부족해져가지고 쪼랩들 업그레이드 다 시켜놨더니
모두 꿰뚫어주지. 맨몸으로 상대하지.
목재가 또 다 떨어졌어. 서른에 강한 중기병. 맞아.
기상을 보여주지.
후디야!
안녕하세요. 뒤집기 하는 붕어빵님. 아, 그 사냥, 사냥. 막 절벽 틈에 막 껴서 막 올라가잖아.
자네 놀랐나?
파밍하는 게 아니고 파밍하는 게 연희의 스토리예요.
마술을 가르쳐줄까?
오늘 히오스 할까요?
자, 힘을 드리지.
근데 오늘 하스스톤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돌크리트님들 어저께도 휴방하고 엊그저께도 안 하고. 아, 싹둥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 싹둥님 이거 지정해놨어요. 한 시간에 한 번씩 나오게 해놨습니다.
맨몸으로 상대하지.
바쁘지만 그 명령 수행하지.
멈추시오! 무슨 일이요, 할아범? 보안이 사냥 중인 것 같은데 다른 곳은 좋으나 여기 협곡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오. 이유가 무엇이오? 아, 곰들이 살고 있다. 난 분명히 경고했소. 여기서 늑대나 잡는 것이 좋을 것이오. 다행입니다, 형님. 저 노인이 아니었으면 꼼짝없이 곰에게 당할 뻔했습니다. <gasps> 협곡에서 곰, 곰을 사냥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이동 불가. 산악기병 이쪽 결국 마을 쪽으로 와야 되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난 험지 전문이야.
아니, 늑대가 여기 있었어.
모두 꿰뚫어주지.
싹둑 트위치 쪽에서 많이 권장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적은 무찌를 뿐이다.
자, 백호의 기상을.
주먹이 곧 무기라네.
암, 덕은 베풀고 전파하는 것이지. 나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난 험지 전문이야.
뭐 알아서 따라다니면서 죽이겠죠, 늑대. 나이트봇이랑 똑같은데 좀 더 쓰기 쉽다, 쉽다고 하, 하더라고요. 한글이라서.
헉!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나설 시간인가?
적은 무찌를 뿐이다!
그리고 창병이 이게 너무 느려. 창병이 이속 하나는 증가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바쁘지만 그 명령 수행하지.
보병하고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강자는 어디인가?
이놈들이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바쁘지만 그 명령 수행하지.
창이 무거워서.
<laughs> 나설 시간인가?
모두 꿰뚫어주지!
이번 스테이지는 쉽네요.
강자는 어디인가?
아, 그러네. 이십 부대네.
자, 백호의 기상을.
제가 지원하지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쟤네들 두 마리 잡고
실력자는 실력을 숨기는 법.
이쪽으로 한번 가고.
아, 아니다.
맨몸으로 상대하지.
난 험지 전문이야.
어, 됐다. 이십 부대.
이것이 나의 필기.
어, 이지요.
덕은 베풀고 전파하는 것이지. 난 험지 전문이야.
강자는 어디인가?
<laughs> 나설 시간인가?
감사합니다. 어? 모르전? 모르전 있는데 또 받았네? 엄백호 전용 모르전인가봐요. 이게 연이 한 번에 보통 연이 보물 하나는 주거든요. 그걸 모르전으로 주네.